나의 작은 행동과 작은 습관. 일. 소모품의 감가계산법. 소모품이란 전자제품이나 자동차와 같이 시간이 지나면 다시 재구매를 해야 하는 모든 물건을 말한다. 일단 제일 먼저 종이와 펜을 들고 내 집에 있는 소모품의 목록을 작성한다. 예를 들어 자동차, 티비, 냉장고, 컴퓨터, 세탁기, 건조기, 소파, 스타일러, 전자레인지, 오븐, 식기세척기, 식탁 세트, 프로젝터, 에어컨, 제습기, 가습기, 공기청정기 등등. 그 다음 구매 당시의 금액을 대략 십만 단위로 정리해본다. 이제 마지막으로 총합계를 내서 백이십으로 나누면 끝이다. 여기서 백이십이라는 숫자는 일 년이 십이 달이니까 십 년이면 백이십 달이라는 얘기다. 보통 일 인 가구의 한 달 감가액은 삼십만 원이다. 숨만 쉬고 있어도 하루에 일만 원씩 깎이고 있다는 거다. 지금까지의 설명 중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고 행동으로 옮기기 귀찮을 수 있다. 안 해도 된다. 몰라도 된다. 감가라는 말이 사실 어렵게 느껴지는 건 당연한 거다. 미래에 쓸 돈을 예측해서 미리 모은다는 건데 알아도 실행하기 어렵다. 왜냐고요? 머릿속에서 내가 쓰고 있는 소모품들은 독이 깨진 항아리처럼 서서히 기대 수명을 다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되는데 사고 싶은 것이 생기면 일단 카드로 결제하고 사용하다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어느 구석에 방치하기 일쑤기 때문이다. 마치 내 생활용품이 아닌 일회용품 마냥 사용하고 또다시 구매하기를 반복한다. 그리곤 돈이 부족하다고 한다. 돈은 생활을 줄이고 소비를 줄이면 당연히 모여진다. 여기까지 잘 따라오신 분은 인내심을 가지고 마지막 단계를 실행해보자. 카카오뱅크에 들어가서 통장 계좌를 하나 개설한다. 통장 이름은 감가 적금 통장이다. 감가 적금 통장. 한 달에 삼십만 원씩. 이 통장은 위에 목록에 있는 물건을 재구매 할 때 돈을 꺼내 쓰는 통장이다. 당연히 물건의 수리비도 이 통장을 사용한다. 물건을 재구매해야 하는 상황이 생기면 일단 폐기하고 일주일 정도 고민해본다. 이 통장은 돈을 순환시켜주는 역할이 목적이다. 성급한 결정이나 무리한 충동구매는 이 통장의 역할에 도움을 받을 수 없다. 사용해보면 알겠지만 이 통장의 돈으로 자동차도 구매하게 되고 티비도 다시 구매하게 될 것이다. 그런데 사용할수록 누가 선물해주는 기분은 덤으로 들 것이다. 꼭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린다. 재하의 오늘 생각입니다.